어? 그냥 그렇습니다. 하고 있어요. 방금 한병준 씨랑 인터뷰를 했는데 진지 컨셉으로 갈 거라고 하니까 무슨 개그 콘서트처럼 말을 해가지고 건질 장면이 하나도 없을 수도 있어요.
네. 네.
<laughs> 그쵸? 통편집할 수도 있어요. 아무튼 회계팀을 하면서 아니, 그러니까 회계팀을 하면서 뭐가 제일 힘들었냐고 물어보니까 똥 싸러 갈 시간이 없어서 힘들었다고.
저 회계팀 아닌데요. 네.
<laughs> 참.
괜찮아요. 우린 긍휼의 마음으로 무슨 말 하든 품어줘야죠. 어쩌겠어요. 모자라지만 착한 친구입니다.
이제 시작할게요.
네.
진행팀에 지원하게 된 동기가 좀 궁금합니다.
동기 뭐 특별할 건 없고요. 그냥 되게 자연스럽게 하게 된 것 같아요.
음,
지금까지 제가 CMF에서 뭐 보내고 사람들과 함께했던 그 시간들이 그냥 당연히 진행팀을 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들게 해서 그냥 망설임 없이 했고요.
음, 음,
네. 간사님도 제가 일하기를 기다리고 <laughs> 계셨기 때문에.
음.
네, 그렇습니다.
혹시 그럼 캠퍼스 대표였어요?
아니요, 대표는 아니었는데 어쩌다 보니까 일복이 터져가지고 일을 많이 많이 했어요.
음, 아.
네.
처음에 팀장이 되었을 거를 좀 예측했나요? 팀장을 난 할 것이다.
뭐, 나이로 이제 <laughs> 따져보자면 약간 팀장에 적합한 나이였기 때문에 어느 정도 예상은 했는데, 근데 부서는 제가 생각했던 그 팀이 아니었어요.
음,
네. 그래서 인원지원 팀장이 딱 됐을 때, 아, 뭔가 내가 긍휼의 마음으로 잘 해낼 수 있을까 하는 고민과 걱정이 조금 있었어요.
음. 그 부서 써서 내는 건 의미 없는 것 같은데.
응?
부서 써서 내는 건 의미 없는.
네, 의미 없어요.
그냥, 그냥 어 그래 너 생각은 그렇구나.
아, 그렇죠.
네. 그러면 그 일이 평소에 좀 익숙했던 일인가요? 맡았던 일?
민원 지원이요.
음. 음.
글쎄요, 뭐 제가 사람을 대하는데 크게 어려움이 없는 성격이긴 한데, 사실 민원이라는 게 어떤 민원이 들어올지 아무도 모르잖아요. 정말 사소한 것부터 시작해서 큰일이 생길 수도 있고. 근데 제가 그때 감정 조절을 잘 하면서 모든 사람을 정말 사람으로 품을 수 있을지가 고민이 됐어요. 왜냐면 제가 어쨌든 팀장으로 앞에 서는 사람이기 때문에 좀 상처 주는 행동이나 저의 부주의함으로 인해서 시험되는 지체들이 있을까 봐 그게 걱정이 많이 됐었어요.
그러면 그 다른 팀과 다른 우리 팀만의 고충 이런 거 있을까요? 우리 팀만 겪어봤어.
곧 아, 근데 항상 민원지원팀의 고충은 잠을 못 자요. 일단 아침을 모닝콜로 시작을 하기 때문에 가장 먼저 일어나고 그리고 제일 늦게 자는 팀이에요. 모든 사람들이 이제 먹은 음식물, 뭐 분리수거 그런 것들을 밤에 다 처리를 하고 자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좀 힘든 부분인데 다행인 거는 이번에 저희 진행팀이 인원이 조금 부족했음에도 불구하고 진짜 다른 팀에서 제가 할게요, 제가 할게요, 도와줄게요 이런 손길들이 너무 많아서 네, 저희 그래서 낮잠도 조금씩 잘 수 있었고 쉴 시간들이 중간중간에 있어서 네, 팀원들이 그래도 잘 버텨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.
구체적으로 어떤 위기 상황 이런 거가 좀 있었나요?
위기 상황이에요.
힘들었던 거.
<laughs> 저희가 거의 반수면 상태로 있었던 날이 있었어요. 그래서 애들 이제 억지로 팀원들 들어가서 자라 이렇게 해서 한 명이 좀 자고 일어나서 상태가 괜찮으면 한 명이 이제 거의 기면 <laughs> 상태로 이제 걸어다니고 <laughs> 자기가 무슨 말을 하는지 모르는 그런 상황이 좀 많이 있었는데 그래도 그런 순간에도 막 웃으면서 농담하고 장난치고 이러면서 그냥 재밌는 시간으로 넘겼던 것 같아요.
음, 그날이 언제죠?
그날이요. 사실 화요일부터 매일이었던 것 같습니다.
매 순간 위기.
아, 위기라기보다는 그냥 서로 더 돈독해질 수 있는 시간이었다고 포장을 하고 싶네요. <laughs>
그 상황 살면서 그 일을 하면서 그럼 이제 또 좋았던 점이라든지 또 이제 보람 찾던 때 있었을 거 아닙니까?
네.
언제?
민원지원팀을 하면서요?
네.
그냥 되게 사소한 연락들이 많이 오는데, 아, 우리 팀이 없었으면 이 연락이 어디로 갔을까라고 생각을 하면은, 없으면 안 되는 팀이구나. 그렇다고 엄청 역시 우리가 짱이지 이게 아니라 그냥 사소한 거 하나하나도 우리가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거. 네, 그래서 처음에 섬기기로 했던 마음을 좀 많이 생각을 하게 됐던 것 같아요. 가장 낮은 마음으로, 먼저 섬기는 마음으로 하자 이렇게 시작을 했었는데 그 마음을 자꾸 잃어버리려고 하다가 한 번씩 떠올리고 큐티하면서 기도하면서 팀원들이랑 마음을 계속 다잡았습니다. 네.
음, 어, 팀원들에게 할 말이 있다면? 어떤,
할 말 사실 되게 많은데 저도 팀장을 처음 하다 보니까 일을 분배하는 데 있어서 그리고 팀원들의 체력 관리를 하는 거에 있어서도 되게 부족한 점이 많았어요. 그리고 저는 저 혼자 힘들면 그만이지만 제가 너무 의욕이 앞서서 팀원들을 힘들게 했을 것 같아서 그게 좀 많이 되게 미안하고요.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족한 팀장을 잘 따라주고 장난도 많이 치고 편안한 분위기에서 진짜 친구처럼 그렇게 지냈어요. 그래서 팀원들한테 그냥 미안하고 고맙고 네, 그냥 그 두 마디를 하고 싶네요.
음, 감동입니다.
네.
그럼 마지막인데요. 내년에 김혁 검사님이 전화가 와갖고 미안하다 한 번만 더 해줄 수 있겠니?
네. 네.
하면은
팀장을요?
네.
네, 이렇게 헛웃음을 지으면서 알겠다고 하지 않을까요?
아, 감동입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끝났나요?
네.